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아무리 항공기 설계에 있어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사람이 직접 조종한다는 특성 때문에 성능의 제약을 받는 것이 바로 전투기의 기동성입니다. 초음속의 가공할 속도로 전장에서 화려한 기동을 수반하는 고성능 전투기 내부에서는 엄청난 중력 가속도가 발생하는데요. 아무리 뛰어난 조종사라 할지라도 인간이 최대한 버틸 수 있는 중력 가속도가 약 9G 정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전투기는 9G 이상으로 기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전투기에 사람이 아닌 인공지능이 탑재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화 스텔스에서 묘사된 것처럼 적에게 꼬리를 잡힌 상황에서 갑자기 고개를 틀어 오히려 쫓아오는 적 전투기를 격추시키는 것과 같은 말도 안 되는 기동이 가능해질 겁니다. 영화 터미네이터 시리즈에서는 AI인 스카이넷에 의해 인류가 멸망 직전에 이르기도 하며 인공지능의 지휘를 받는 기계 군단들은 너무나 손쉽게 인간 저항군들을 압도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무서운 장면들이었지만 실제로도 AI들은 인간의 능력을 가볍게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약 인공지능의 하나인 AI 팔콘은 미국의 다파가 만들어낸 전투기 조종하는 인공지능으로 F-16의 현역 파일럿들과 대결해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는 무서운 능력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이처럼 무시무시한 전투기의 인공지능 공중교전 기술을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한국의 프로게이머 한성호 씨는 지난 2021년 1월 말 엑스플레인 11을 사용해 실시한 AI 팔코와의 대결에서 세계 최초로 AI를 두 번 연속 격추하는 성과를 내기도 했죠. 우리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공중교전 인공지능을 만들어내고 이 같은 선수들과 조종사들의 지속적인 피드백을 받게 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간 베테랑 조종사들을 압도했던 AI 팔코의 무서운 전투력. 현재의 무인기들은 군사적 목적으로 실제 전장에 투입되어 활발하게 작전을 수행하며 지상 타격 및 감시 정찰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 무인기는 현재 운용 가능한 범위를 훨씬 뛰어넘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군은 현재 개발 및 운용되고 있는 다양한 무인기 말고도 고도의 성능을 가진 유인 전투기인 F-16을 무인화해 운용할 수 있는 단계에까지 이르렀는데요. 전투기의 조종사가 생존의 위협을 받는 공중교전 상황에서 지금의 무인기보다 훨씬 뛰어난 자율교전 능력을 가진다면 일반적인 공중전에서 가질 수 없는 우위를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다수의 무인기와 유인 전투기의 지휘를 받아 작전을 수행하는 멀티 개념은 앞으로 나오게 될 군사 강대국들의 6세대 전투기 운용 개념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는 미사일의 등장으로 더 이상 기관포가 필요 없을 것만 같았지만 실제 전장에서는 달랐죠. 베트남전에서 기관포가 없어 갖은 고생을 했던 미군은 이후 나오게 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에게까지 모두 기관포를 표준 장비로 탑재하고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적과의 근접 공중교전 WVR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능력은 무인기들에게도 여전히 필요한 능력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미군을 위협하는 대륙과 불곰국 등에서도 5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이 등장하고 전자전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중장거리 미사일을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그 다음은 단거리 열추적 미사일과 기관포 등으로 싸우는 근접 공중 교전 단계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실제로 우리 한국의 프로게이머 한성우 씨 이전에 무인기의 공중 교전을 위해 개발된 AI 팔코와 맞붙어 본 적이 있는 미국의 주방위 공군 출신 조종사 뱅어는 AI 팔코의 무서운 전투 능력에 대해 상세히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미 공군의 Weapons School Instructor 코스를 졸업했고 F-16 비행시간만 2000시간이 넘는 베테랑이었는데요. AI 팔코와의 근접전에서는 오로지 기총으로만 대결했다고 합니다. 이 경험담은 미국의 잡지인 에어포스 매거진에 2020년 8월 23일 실렸습니다. 그동안 여러 번의 경험을 거치며 AI 팔코는 계속해서 공중전을 거듭하며 기량을 높여왔다고 하는데요. AI 팔코가 가진 공중전 경험치는 한 명의 인간 조종사로서는 평생 동안 도저히 싸울 수 없을 만큼 방대했다고 합니다. 뱅어는 팔코와 5번 싸워 5번 모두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의 말에 의하면 인간 조종사들은 선배들로부터 축적된 경험에 따라 여러가지 규칙을 세우고 이에 따라 비행하지만 AI 팔코는 오로지 최적화된 성능에 따라서만 움직였다고 합니다. 인간의 안전을 위한 기존의 룰들을 모두 가볍게 무시해버렸다고 하는데요. F-16이라는 기체가 실제로 가진 성능 범위 내에서만 교전이 이루어졌지만 AI 팔코는 인간 조종사들이 훈련 도중 받는 기동 범위 제약 따위에는 관심도 없었다고 합니다. AI 팔코는 인간 조종사들이 기총 사격 시 유지하는 각도라든가 항공기들 간의 안전을 위한 간격 유지 같은 것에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순간적인 판단력과 반응 속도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정도로 굉장했다고 합니다. 사람일 경우 인지에서 분석, 판단에서 행동을 거치면서 나름 시간이 걸리는데 AI 팔코는 이 과정을 나노초, 즉 10억 분의 1초 수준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AI 팔코는 사람이었다면 심장이 터져버렸을 만한 극한의 기동을 펼쳤다고 하는데요. AI 팔코는 속도를 전혀 줄이지 않고 뱅어의 전투기에 30m 가까이까지 바짝 붙은 뒤 턴을 하는 등 위험한 기동을 수시로 펼쳐댔다고 합니다. AI 팔코는 단 한 번도 뱅어가 공격에 유리한 위치를 점하도록 허락하지 않았기에 뱅어는 교전 내내 도망만 다니다가 끝이 났다고 합니다. 한국의 AI 조종사 뱅어의 경험담에 따르면 AI 팔코의 공격을 피할 수는 있었지만 도저히 맞출 수는 없었다고 하는데요. AI 전투 능력의 향상을 위해 시행된 에이스 프로젝트의 오픈 토너먼트로 참가한 AI 팔코는 오로지 공중전 능력만 집중적으로 배워왔기에 실제 항공기에 적용하려면 실전에서 항공기의 상태나 주변 여건 등의 변수를 고려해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10년 정도는 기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됩니다. 하지만 확실히 AI 팔코의 전투 능력만큼은 혀를 내두르는 수준이었고 이런 무인 조종 능력은 6세대 전투기의 필요 요구사항이기에 6세대 전투기들의 전투 능력은 인간으로서는 대적하기 힘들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술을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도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한데요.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위사업청은 새로운 개념의 무기체계를 소개하는 미래도전 국방기술을 제안하는 무기체계 소요 연감을 통해 그동안 연구해왔던 인공지능 공중교전 기술에 관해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또한 AI 조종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미군의 AI 팔코로 대표되는 에이스 프로그램과 비슷한 시기에 AI 조종사 개발 과제를 준비하기 시작했으며 2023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미래 도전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AI 조종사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데요. 일명 딥러닝이라 불리는 심층 신경망, 고성능 프로세서의 방전, 빅데이터가 그 3요소라고 합니다. 하지만 AI 조종사 개발에 있어 가장 어려운 것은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프로 바둑 선수들을 좌절하게 만든 알파고는 프로 기사의 기보 16만 건을 분석할 수 있었고, 스타크래프트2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었다는 알파스타는 프로게이머들의 리플레이 80만 건으로 초기 학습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투기 AI에 있어서 문제는 바로 이 초기 학습 데이터를 실전에서 구하기가 상당히 까다롭다는 점입니다. 실전 경험이 많지도 않은 우리나라에서 실제 전투기 간의 공중전에서 AI 조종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엄청난 데이터를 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 문제였는데요. AI 학습을 위해서는 단순한 입력 출력뿐만 아니라 해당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자세한 환경 정보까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이 있다면 환경 정보와 입력 정보가 네트워크상에서 데이터로 모두 저장되기에 이 같은 빅데이터를 얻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오랜 기간의 엄청난 노력 끝에 2011년 말에 이미 가상 공중교전 모델을 개발했고, 이 사업을 통해 원거리 교전을 위한 전투기 시뮬레이션 기술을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AI 조종사 개발 과제를 통해 전투기 간의 근접 공중교전인 dogfight를 위한 시뮬레이션 기술을 추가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공군사관학교의 도움을 받아 dogfight에 필요한 모든 기본 전투기 기동, BFM과 공중전 기동, ACM 교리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규칙으로 변경해 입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확보한 규칙 기반 인공지능을 전문 교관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교전 데이터를 대량 생산하고 이 데이터로 학습시켜 AI 조종사를 개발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한국에서는 세계 최초로 AI 팔코를 이겼던 프로게이머 한성호 씨가 나오기도 했던 만큼 이런 분들의 수많은 피드백이 끊임없이 적용된다면 세계 최강의 AI 조종사가 탄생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도 듭니다. 다른 건 몰라도 프로게이머 분야에서 한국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적인 우위를 항상 놓지 않고 있으니 말이죠. 우리나라 또한 미국처럼 아직까지 실전에서 AI 조종사가 활약할 수 있으려면 많은 연구 개발과 시행착오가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 AI 조종사의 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전술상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 예상됩니다. 앞으로 나올 블록 3 KF-21에 이런 인공지능 AI 조종사 시스템을 구현한다면 6세대 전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KF-21은 거의 5.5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엄청난 전투기로 성장하게 될지도 모르죠. 하지만 미래도전 국방기술이 제안하는 무기체계 소요 연감에서 소개된 바를 볼 때 우리 군은 이처럼 단순한 전투용 인공지능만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거대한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미래전의 새로운 개념인 모자이크전에서 활약할 수 있는 거대한 규모의 인공지능 활용 방안이죠. 이에 대한 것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군사 돋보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